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찍을 영상은 어, 지금 보시다시피 로비 화면을 보시면은 아직 출시도 되지 않은 그 세이버RED 차량을 지금 제가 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얻었냐, 일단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금 이 차는 출시가 되지 않았고 신세계몰에서 아이폰 에스이 투를 구매를 하시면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와 지금 계약을 맺고 있어가지고 지금 칠 일짜리 쿠폰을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일단 이분이 그 아이폰 에스이 투가 필요해서 구매를 하신 거다 보니까 이렇게 또 빌려서 한번 타보네요. 자, 일단 대략적으로 카트바디 성능은 드리프트 칠백오십일, 가속도 칠백칠십이, 커브 팔백이, 가속시간 칠백사십삼, 게이지 속도 팔백삼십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튼이랑 지금 한번 비교를 해보면 코튼이 드리프트 쪽은 좀 더 살짝 좋고 가속도가 세이버가 더 좋고 커브가 세이버가 더 좋네요. 그리고 가속시간, 가속시간은 동일하고요. 게이지 속도, 게이지 속도는 세이버가 더 조금 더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세이버 레드하고 핑크 코튼 둘 다 오 강이기 때문에 따로 그 노강으로 만들지 않고 지금 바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자, 일단 감속을 재기 위해서 원드립하고 투드립으로 감속을 한번 재볼게요. 자, 코튼부터 원드립으로 재볼게요. 자, 일단 감속은 백이십 대, 어, 백이십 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원드립을 하면 이렇습니다. 자, 백이십 중반 나오죠. 그 다음에 투드립으로 한번 재볼게요. 자, 투드립으로 잴 경우에는 어, 대략적으로 백사십 대를 보여주고 있네요. 백사십 대 그 백사십팔, 백사십이, 백사십삼, 어, 백삼십구 이런 식으로 일단 보여주고 있거든요, 코트는.
뭐야?
자, 그리고 세이버 한번 재볼게요. 자, 세이버 백이십오, 백이십사, 백이십팔, 백이십오, 백이십이, 백이십육. 자, 대충 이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투드립 한번 해볼게요. 야, 잠깐만, 백오십 대? 아, 자, 백사십오, 백오십삼, 어? 자, 백사십오, 그리고 백사십 후반대가 나오고 있고요. 일단은 백오십 대가 나오면서 백사십 대 후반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 아, 감속 진짜 지리게 좋네요. 와, 뭐야?
뭐야?
자, 그리고 기본 속도하고 최고 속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속도부터 재볼게요. 자, 코튼 기본 속도는 몇이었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 기억이 안 나.
뭐야?
자, 백구십이 점 칠. 자, 그리고 최고 속도 한번 재볼게요. 자, 백육십팔 점 삼. 자, 코튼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세이버 기본 속도 재보겠습니다. 자, 백구십이 점 팔. 코튼보다 영 점 일 정도 좀 빠른 것 같네요, 기본 속도가. 자, 그리고 최고 속도 측정해 볼게요. 자, 백육십팔 점 사. 최고 속도랑 기본 속도 둘 다 영 점 일이 더 빠릅니다. 영 점 일 차이면은 그래도 차이가 나긴 할 텐데 그래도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
뭐야?
자, 그리고 코튼부터 톡톡이 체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세이버로 한번 재볼게요. 이백구십 찍힌 것 같은데 방금. 자, 일단 톡톡이에서도 뭐 그렇게 별 차이는 없어요. 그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 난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뭐야?
자, 그리고 나머지 측정을 다 해봤기 때문에 타임 어택으로 기록을 뽑거나 랭크전으로 게임을 하고 싶지만 어, 대리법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팀전에 방을 하나 만들어 놓고 에이아이 한 명을 껴가지고 코튼이랑 세이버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게 코트는 일단 차가 작아서 정말 제가 중국 서버에서도 좀 선호하던 그런 차였거든요. 근데 작아도 이게 차가 그 높이는 좀 있기 때문에, 높이가 좀 길기 때문에 차가 약간 좀 무거운 경향은 있습니다. 과연 이거 세이버랑 비교하면 얼마나 차이 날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자, 일단 사십이 초 십오가 나왔는데, 이제 여기에서 동일하게 달렸는데 어, 세이버가 기록이 더 좋게 나온다 하면은 세이버가 사기인 거죠. 그쵸? 네, 지금 바로 세이버로 변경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자, 드디어 세이버를 이렇게 타봤는데, 일단 아까처럼 부스터 두 개를 이렇게 요렇게 모아주고 갑니다. 어, 이게 확실히 좀 다른 게 느껴지네요. 이 탄지 지금 한 삼십 초도 안 지난 것 같은데 벌써 이게 손에 느껴지네.
이게 진짜 코튼 같은 경우에는 아까 탈 때 약간 좀 묵직하면서도 이게 차가 좀 뭐라 해야 돼, 높으니까 약간 둔탁한 느낌이 없지 않아 들었거든요. 이게 뭐 피시카트에서도 그 코튼이라는 차가 좀 묵직하잖아요. 어 근데 이 세이버RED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확실히 세이버답게 라인도 좀 날카롭게 파지고 있고 드리프트 할 때 묵직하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약간 좀 코튼에 비해서 어 내가 약간 좀 깃털을 타고 있는 그런 듯한 느낌? 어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야, 뭐야? 야, 이거 기록이 <laughs> 아까랑은 좀 정반대인데?
뭐야?
자, 그리고 두 번째 판은 만리장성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음, 확실히 확실히 전판 그 세이버를 타서 그런지 이게 코튼이 좀 더 <laughs> 무겁게 느껴지고 있어요. 자, 일단 아까 끌기가 약간 좀 끊겨서 그랬는지 기록이 좀 안 좋은데, 자, 이런 거 그냥 감안해야죠. 확실히 그 땅에 착지할 때도 코튼이 약간 좀 무겁다는 게 그런 게 좀 <laughs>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외관, 외관이 그래서 그런가?
자, 일단 사십오 초 팔구로 완주를 했고, 그 다음 판은 또 세이버로 똑같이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뭐야? 아, 이게 드립이 약간 좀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초반엔 방향이 잘 달랐는데, 아, 그래도 괜찮아요. 별 차이 없을 거예요. 음. 야, 야, 이거 세이버 박을 것 같잖아. 박았네? 일단은 뭐 아까랑 뭐 별반 다를 게 없이 일단 뭐 실수해가지고 오십사 초가 나왔고요, 베타가. 아, 이 라인이 아, 좀 많이 벌어졌다. 야, 잠깐만. 제가 아까 좀 포텐으로 플레이했을 때 실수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근데 세이버 탔을 때 실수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라인도 좀 벌어지고 어긋난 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기록이 좀 포텐보다 더 안 좋게 나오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사십오 초는 동일하지만 뒤에 끝자리 수가 세이버가 더 좋게 나왔네요.
뭐야?
자, 일단 오늘 제가 이렇게 코튼하고 세이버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정말 별 차이 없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느꼈는데 한번 타보니까 진짜 실제로 체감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세이버가 지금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만약에 출시가 된다면 바로 그냥 flex 해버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 말 너무 믿지 말고, 예, 제 말 믿고 따라서 무조건 사시면 안 되고요. 신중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만 이렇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유바 안녕.